안녕하세요, 락규입니다. 오늘은 서울에 있는 다가구주택 경매 물건 하나 보려고 하는데요. 토지가 사십육 평이고요. 건물이 팔십 평, 감정가 십이억인데 현재는 구억 육천까지 떨어졌습니다. 이 물건은 지금 보시면 여러 명의 임차인이 있는데 대부분이 다 대항력이 있고요. 전입, 확정, 배당 신고를 한 분 빼고 모두 다 잘 진행을 했기 때문에 근저당권이 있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육일 이전에 모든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분들은 낙찰 대금에서 모두 다 배당을 받아갈 수 있는 그런 임차인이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배당 신고를 하지 않은 유일한 임차인 같은 경우는 대항력 있는 임차인은 맞지만 얼마의 보증금이 있는지 잘 모르는 채 현재는 우리가 떠안아야 되는 그런 상황의 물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나머지 모든 임차인들은 낙찰 대금에서 받아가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 한 분만 확인이 되면 이 칠억 육천오백만 원은 모두 다 배당을 받을 수 있는 임차인이기 때문에 크게 부담이 가는 그런 물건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여기까지만 보면 크게 문제가 없고 괜찮아 보인다고 생각이 들 수도 있는 물건이지만 지금 여기 보시면 현재 여기가 다중주택으로 되어 있거든요. 요즘에 원룸 건물 보면 이 방을 많이 만들기 위해서 고시원처럼 이렇게 많이 만들려고 노력을 하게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어진 다음에는 내부에 주방시설을 만들면서 일반적인 원룸으로 다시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천십팔 년에 지어졌기 때문에 연식만 보면 컨디션 자체는 괜찮아 보인다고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건축물 대장을 봤더니 현재 여기는 위반 건축물로 등재가 되어 있진 않고 과거에 이 조립식 패널 때문에 위반 건축물이 신고가 됐다가 해제가 된 내역은 있습니다만 지금 이곳은 다중주택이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사 층에는 공동주방 휴게실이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사진에 이 부분이 조금 의심이 가는데요. 십구 번 사진을 보면요, 백이 호죠. 백이 호 내부를 봤더니 여기 가스레인지가 있어요. 사실 여기에 가스레인지가 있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만 봐도 위반사항이 충분히 보인다. 여기도 보시면 삼백삼 호거든요. 여기 내부에도 가스가 있고 이런 싱크대 시설이 있는 것 자체가 취사가 가능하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 부분은 위반 건축물로 등재가 될 수 있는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전반적인 컨디션은 아주 양호해 보이고 내부 같은 경우도 시설도 괜찮아 보이기도 하죠. 골목길에 있는 곳이다 보니까 주차 같은 경우는 힘들 수가 있겠다 생각이 드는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내부에 원상복구를 했을 경우에 들어가는 비용까지도 생각을 해서 입찰에 참여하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 한 번 더 입찰이 되면 더 좋겠죠. 그럼 조금 더 낮은 가격에 이런 원상복구 비용까지 예상을 해서 입찰에 참여하면 어떨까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물건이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잘 한번 살펴보시고 좋은 판단해보세요. 감사합니다.